뭐하는 거야? 움직이지 마. 그리지 마요. 보기 싫으니까. 말로는 그릴 수 없어. 아름다운 너의 모습, 화려한 수식어도. 이네 앞에서 초라해 가슴속 너를 향한 그만음넘쳐나너 그릴 수 밖에 넌아 알아보니까 퀸즈베리 집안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더블레스 경의 할아버지. 그러니까 퀸즈베리 백작 8세는 권총으로 자살했고, 둘째 삼촌 프란시스 경은 산에서 뛰어내렸어. 그게 끝이 아니야. 셋째 제임스 경은 런던 호텔에서 면덕으로 자기 목을 그었다고 하더라고. 소설보다도 더 소설 같은 이야기야. 이성과 이 관게그 경계 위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위태로움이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 주는 거야.